샬롬. 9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 감사하며 성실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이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우리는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중력을 발견한 이가 아이작 뉴턴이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뉴턴은 그 당시 또 한 가지 유명한 발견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빛의 본성입니다. 뉴턴은 일찍이 관심을 가진 주체는 사실은 색이었습니다.
그의 의문 중에 하나는 색은 어떻게 나타날까 하는 것이죠. 그는 대학 시절부터 빛, 색, 또 시각, 감각과 같은 그런 주제들에 대해서 책을 읽고 내용을 아주 빼곡하게 정리해서 노트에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질문이라는 제목 아래 여러 가지 많은 질문들을 거기에 기록을 해 두었던 것이죠. 그 중에 많은 질문들이 빛이나 색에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뉴턴은 색이 물체의 어떤 고유 성질이라기보다도 빛에 의해서 보여지는 성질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1704년에 뉴턴은 빛에 대한 자신의 그 실험과 결과들을 정리해서 한 권의 책을 출판하는데 그 이름이 광학이라는 책입니다. 이러한 뉴턴의 업적의 바탕으로 빛에 대한 연구가 더 활발해지고 현대의 양자역학에 이르기까지 된 것입니다. 이 양자역학이 나온 이후에 과학계는 양자역학 이전과 양자역학 이후에 나뉠 정도로 새로운 세계관이 되었던 것이죠. 이전에 알 수 없었던 새로운 과학의 세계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과학, 새로운 세계가 열리게 된 것은 그 시작은 무엇인가? 그것은 뉴턴의 한 가지 질문이었습니다. 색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일까? 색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일까? 뉴턴의 이 질문을 시작으로 해서 새로운 세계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은 맹인이었다 예수님에게 치유를 받은 청년에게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보게 되었느냐? 너는 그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사람이 당신의 아들이요. 또 어떻게 보게 되었어? 등등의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질문 아래 실질적으로 그들이 원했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질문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 죽일까 하는 것이죠. 절대적인 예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그들은 전혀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또 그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질문이 잘못된 것이죠. 오직 자신들의 종교적 시스템을 흔들어 무너뜨리려고 하는 예수를 잡아서 죽일 궁리만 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 죽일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선지자요, 메시아요, 구원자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들의 그 안정된 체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하나의 위험한 자, 반역자, 아주 요주의 인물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히려 나면서 맹인이었던 자는 자신의 경험으로 보여진 대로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처음에 예수님을 예수라고 하는 한 사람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선지자로 고백한 것입니다. 앞으로 그의 고백은 점점 점진적으로 놀랍게 변해갑니다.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그 청년은 예수님의 그 고치심으로 새롭게 세계를 보게 되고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세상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잘 볼 수 있다고 말하는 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전혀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나면서 맹인되었던 자가 자신의 눈을 뜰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이룰 수 없는 그러한 영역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로 가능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습니까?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뜨게 해주신 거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에 보면 이러한 고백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뉴턴이 색깔은 어떻게 나타날까 질문을 했습니다. 이전에 색은 물체 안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발견한 것은 그 색은 빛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빛이 물체에 비칠 때에 그 물체는 선물을 받은 것처럼 자신의 색을 드러낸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빛이 되시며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이 빛을 비추는 그 자들만, 그 사람들만 자신의 색을 드러내며 생명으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빛을 비추지 아니하시면은 영원히 어둠 속에 갇혀서 영원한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춰질 때 비로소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인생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그 의문이 풀려나가게 되고 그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그 빛 아래 머물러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주님의 그 말씀의 빛 가운데에 머물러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며 그 말씀의 빛이 우리를 환하게 비춰주도록 사모해야 합니다. 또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조용히 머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나의 거짓된 모습이 드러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빛을 사모하면서 그 빛을 따라 참된 생명의 길을 걸어가며 우리에게 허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그 실상, 그 실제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바른 질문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으로 우리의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 삶의 어둠이 물러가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그 세계 속에서 생명력 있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주실 하나님 앞에 하루를 맡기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주의 말씀의 빛 가운데 머무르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나의 고집과 헛된 생각들, 원망과 걱정을 주 앞에 내려놓고 살아계신 주와 동행하며 주의 복된 길을 따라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